통째로 치아를 뽑았어요. 발치 진단을 받으신 치아들이 꽤 많은 거죠. 괴사가 돼서 추후에 뿌리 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치아를 살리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우에 따라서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치과대학을 나오고 치과 세부 전문 과목 중에 하나인 치과 보존과를 전문의를 따고 개원하고 있는 윤범희라고 합니다. 어, 말 그대로 이제 치아를 살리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경치료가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고요. 치아 외상을 치과 안에서 담당하고 있고, 수복치료, 때우고 이런 치료가 대부분 보존과 전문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나라는 일부 서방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치아를 살리는 신경치료에 대한 수가가 낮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살리는 술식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고 많이 발전해 있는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병원에서 다루지 않게 되면서 그런 술식이 배제된 상태에서 치료 계획이 짜지고 발치 진단을 받으신 치아들이 꽤 많은 거죠. 그런 분들이 저희같이 전문 트레이닝을 받은 사람들을 우연히 만나게 되면 의외로 살릴 수 있는 치아도 꽤 있어서 만족스러운 치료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물론 이제 모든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살릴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이 갖춰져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외상으로 의해서 상부가 거의 없어진 경우, 상부 구조가 아예 안 남아있고 뿌리만 남은 경우는 살리기가 힘들고요. 치아 안쪽의 세균 원인으로 뿌리 끝쪽에 생긴 염증은 경우에 따라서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랑 만나시면 적절한 치료 계획을 짜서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말로 어떤 케이스는 무조건 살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기 힘들어서 전문의들이랑 꼭 상의를 하셔서 살릴 수 있는 케이스가 맞는지 진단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많죠. 개원한 지 이 자리에서 십이 년 이상 되고 있는데 그런 환자분들 너무 많으세요. 예. 지금 보여드릴 환자분은 엑스레이 사진상에 보면 두 군데가 제가 이제 수술적인 요법으로 신경치료를 한 게 보일 거예요. 한 군데는 오른쪽 아래 큰 어금니세요. 이 부위는 통상적인 신경치료로 여러 번 고생하시다가 결국 재발이 돼서 저한테 오셨는데 통째로 치아를 뽑았어요. 통째로 뽑아서 구강 밖에서 세균을 최대한 제거하고 깊숙이 남아있는 세균이 있더라도 밖으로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생체 친화적인 엠티에이라는 재료로 잘 밀봉을 해서 다시 집어넣은 케이스고요. 이분이 그러고 한동안 안 오셨어요. 한 삼, 사 년 동안 안 오셨는데 다른 부위가 또 비슷한 현상으로 타 병원에서 발치 진단을 받으시고 다시 한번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신 분이고요. 왼쪽 위에 작은 어금니, 이번에는 치아 확보가 가능한 좀 더 앞쪽 부위의 치아였기 때문에 잇몸을 절개를 하고 뿌리 끝을 일부를 절단하고 잘 치료한 케이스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치아는 뽑지 않고 하는 치근단 절제술이라는 술식, 한쪽은 뽑아서 구강 밖에서 치료를 해서 다시 집어넣는 자가치아 재식술, 두 술식을 다 잘 받으시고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계신 환자분이세요.
다른 분을 또 설명을 드리면 어, 앞니 심미 보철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울퉁불퉁한 치아를 예쁘게 고르게 일순간에 만들기 위해서는 치아를 많이 갈아내야 되고, 많이 갈아내다 보면 신경이 괴사가 돼서 추후에 뿌리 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한두 개 치아 뿌리가 문제가 생겨서 보철물을 뜯어내고 다시 만들면 주변 치아랑 차이가 생기고 보기가 싫어지거든요. 이럴 때 보철물을 뜯지 않고 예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 지금 이제 엑스레이 상으로 보시는 분은 왼쪽 위 앞니랑 중절치랑 측절치 두 개를 예전에 심미치료를 받으셨고, 심미성을 해지지 않게 잇몸 중간을 예쁘게 절개를 해서 뿌리 끝 부위를 치근단 절제술로 잘 시술을 해서 봉한 케이스고요. 보철물을 뜯어내고 잇몸 근처를 절개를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심미성은 전혀 해지지 않고 깨끗하게 잘 건강을 회복하신 케이스세요. 간혹 저도 조금 힘든 경우가 무조건 살려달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제가 방법이 없어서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치아는 살릴 수 없다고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무조건 살려줘 라고 말씀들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자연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게 의미가 있으려면 잘 치료를 해서 건강하게 편하게 사용하면서 그래도 오 년, 십 년 정도는 쓸 수 있다는 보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보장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살려달라고 하면 의사로서는 좀 난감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조금 전문의의 의견을 조금 더 존중해 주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